마태복음 5장 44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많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진 않는 말씀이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좋게 대하며 너희를 악하게 이용하려는 사람들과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을 악하게 이용하려는 사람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제 설교 제목은 예수님의 위대한 설계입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은 그분의 제자들을 서로 사랑하게 하시려는 예수님의 위대하신 설계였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을 서로 사랑하게 하시려는 그분의 위대하신 설계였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여기서 읽은 것입니다. 당신의 원수를 사랑하고 당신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밖에 또 무슨 말씀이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5장을 봅시다. 6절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무엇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고요? 사랑으로서요. 이 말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 없다면 그 외 모든 것이 무가치하단 말입니다. 즉, 참된 믿음, 진짜 믿음은 역사하는 은혜이며 그것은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사랑은 위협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정죄하지 않아요. 어떤 자는 사람들을 위해 서서 이렇게 말하죠. 저 장소는 나빠. 저 종교는 나빠. 그들은 정죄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은 사랑의 상징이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참된 믿음, 즉 진짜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없다면 그 밖의 모든 것은 뭐라고요? 소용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역사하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당신이 도시를 떠나 풀숲에 살면서 금식기도 하든 아니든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기름 부음을 당신에게 보장해주는 건 아니란 겁니다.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 됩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없다면 그 밖의 모든 것은 소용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얼마 전 몇몇 프로그램들을 듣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오, 우리가 어떻게 의사를 아느냐고 하니 그들은 의사 가운으로 의사를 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판사나 변호사를 아느냐고 하니 그들은 저들의 머리 두건으로 안다고 말합니다. 범죄자가 의사복을 입거나 머리쓰개를 착용하고선 자기가 의사라고 하면서 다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의사라 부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사랑으로 알려진 사람들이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위대한 설계입니다. 성경에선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44절에서요. 당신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요. 그런데 당신의 이웃은 당신의 원수일 수도 있고 당신과 똑같은 믿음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당신이 이웃을 사랑한다면 당신은 그가 잘 되는 일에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종교와 관계없이, 인종이나 사회적 배경과 관계없이요. 당신은 창고에 돈을 보관하거나 소유물을 쌓아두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이웃이 고통을 겪으며 거리에 있는 동안 말입니다. 저는 마이크를 쥐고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만든 사람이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사용하지만요. 의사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의사에게 갑니다. 다른 의료 문제가 생길 때요. 그 경우 당신은 그들이 속한 종교에 개의치 않습니다. 그들이 전문가인 한 말이죠. 당신이 일하고 있는 회사는요. 당신은 개의치 않습니다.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요. 그것은 당신의 생계비를 버는 곳이니까요. 그것으로 당신은 가족을 부양하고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고 교회에 십일조를 내니까요. 당신은 회사 소유주가 갖고 있는 믿음이나 그의 종교적 배경에 대해선 개의치 않아 합니다. 당신의 교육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당신은 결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당신의 교사, 강사의 종교나 믿음에 대해서요. 그가 당신의 교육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한 말이죠. 민주주의자와 공화주의자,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함께 협력합니다. 그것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없다면 당신은 산을 옮길 수 없습니다. 나이지리아 국가를 이끌어가는 두 정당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부 그 정당들에 속해 있죠. 정당의 우두머리와 비서실장이 이슬람교인이든 크리스천이든 당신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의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할 의무를 지게 하신 건 예수님의 위대하신 계획이었습니다. 참된 믿음이란, 진짜 믿음이란 역사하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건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나를 당신께 더 가까이 이끄소서.
Draw me close to you. Never let me go. I lay it all down again to hear you, to hear you say that I'm your friend. You are my desire. You are my No one else will do.
No one else will do.
'Cause nothing else could take your place.
'Cause nothing else can take your place.
To feel the warmth.
To feel the warmth of your embrace.
Help me find a way.
Help me find a way.
Bring me back, Lord.
Bring me back to you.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움직임을 시작합시다. 우리는 당신의 집, 당신의 사무실, 당신의 국가, 지역사회, 지역으로 이동할 겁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임재를 떠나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그분의 임재를 떠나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에, 땅에서, 바다에서, 공중에서, 어디, 어디요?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Send the light, send the light, send the light, oh Jehovah, send the light into my soul.
빛이 있으라. 자신에게 말하세요. 아버지, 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것은 당신을 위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제 말에 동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계시의 말씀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며 지금 그 일이 일어나길 원하시는 말씀입니다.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죄의 능력은 끊어질지어다.
지금 당신의 입을 열어 당신의 삶에 있는 그러한 영역들을 말하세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몰랐으면 하는 것들이 있어요.
In the name of Jesus Christ. Sin power over your life.
La puissance du péché sur votre vie
Say be broken.
soit brisée.
In the name of Jesus.
Dans le nom de Jésus.
Say be broken.
Soit brisé.
Say be broken.
Soit brisé.
Say be broken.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당신의 바라는 것, 당신이 지금 필요한 것, 그 기초가 세워져야 됩니다. 당신이 견고한 기초를 갖고 있다면 모든 다른 것들이 뒤따를 것입니다.
Sin power over your life. In the name of Jesus.
La puissance du péché sur votre vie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
Sin power over you. In the name of Jesus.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제 말을 귀 기울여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당신은 내일 또 실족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정확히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당신은 어제 구원받은 일이 오늘 도로 물거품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기초를 닦아놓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게 이유죠.
Sin power over your life. Power of idolatry.
Puissance d'idolâtrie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
In the name of Jesus. Power of disobedience.
La puissance de désobéissance
In the name of Jesus.
dans le nom de Jésus soit brisée.
Power of unfaithfulness.
La puissance d'infidélité dans le nom de Jésus.
In the name of Jesus. Power of immorality.
La puissance d'immoralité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
In the name of Jesus. Power of disobedience. In the name of Jesus.
La puissance de désobéissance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
Power of anger. In the name of Jesus.
La puissance de la colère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
Power of greed. In the name of Jesus. Say, be broken.
Qu'il soit brisé.
Be
Sean quebrantados.
Soit brisé.
broken. Be broken.
Sean quebrantados.
Be broken. Open your lips, prayer.
Abra sus labios con fe en su corazón y empiece todo poder de pecado, de inmoralidad en su vida. Se quebranta en el nombre poderoso de Jesucristo. Oren.
Ouvrez vos lèvres et continuez de prier que la puissance d'idolâtrie, de désobéissance, d'infidélité, d'immoralité, de la colère, de l'avarice soit brisée dans le nom de Jésus-Christ. Priez.
In the mighty name of Jesus.
En el nombre poderoso de Jesucristo.
그 사람이 당신과 연결키 위해 사용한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 가난과의 연결, 그 고난과의 연결. 제가 그 사람을 언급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우린 언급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 이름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의 이름은 가난씨입니다. 그의 이름은 질병씨입니다.
그의 이름은 고난씨입니다. 그의 이름은 고통씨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든 간에 말하세요. 그가 나를 그 자신과 연결시키기 위해 사용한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끊어내기 시작하세요. 지금 연결을 끊으십시오. 여러분 입을 여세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Begin to break it.
Empieza a quebrantarse.
Disconnect yourself right now. Open your lips.
Desconéctese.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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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Disconnect yourself. Disconnect yourself. Disconnect yourself.
Continuez de prier, continuez de vous déconnecter vous-même, de vous connecter de tout esprit méchant, tout esprit impur dans votre vie. Déconnectez vous-même dans le puissant nom de Jésus-Christ. Priez.
Empieza a desconectarse de aquel hombre que haya utilizado cualquier cosa, conectarlo hacia él. Comience a quebrantarlo en el nombre poderoso de Jesucristo. Ese hombre es pobreza, ese hombre es fracaso, ese hombre es rechazo, ese hombre es maldición. Comience a quebrantarlo en el nombre poderoso de Jesucristo. Toda cadena que haya utilizado ese hombre para atarlo hacia él, comience a quebrantarlo en el nombre poderoso de Jesucristo. Oremos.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돌파의 지점에서 그 이야기가 바뀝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지점에서 그 이야기가 바뀝니다. 가난의 사슬, 고통의 사슬, 질병과 질환의 사슬, 좌절의 사슬, 한계의 사슬, 그것들을 끊어내기 시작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연결을 끊어내십시오. 예수님의 강력하신 이름으로.